이 파티 인원들은 지금, 예, 보라도 있고, 이거는 지금, 완전히 지금 나온 게 아니고, 아예, 저 파티 지금 정비하는 것 같은데요. 예, 흑범님 있죠? 아, 여기, 아, 착살님 있고, 해솔님 있고요, 지금. 아, 도전인데. 자, 민투다님 있고, 지금. 백팡님이 좀 노리는데, 아, 여기요. 아, 이 백팡님이 좀 빠졌어요. 태호님 있고요. 아, 이쪽에. 자, 백팡님. 아, 지금 완전히 화면이 안 떴죠? 할단님 있고. 많이 나온 게 아닌 것 같은데요, 지금. 에, 이거는. 아, 계련님이. 자, 입으로 이제 계련님이 <laughs> 지금 혼자 한번 왔나요, 다시? <laughs> 이거는 지금, 아, 빨다님. 우측으로 또 빠지고, 여기. 이게 지금. 아니, 이게, 자, 이상한데, 이거 지금, 자. 예, 교전은 교전인데, 일수님, 아. 자, 출동 3전한 칭호를 받고 있는 일수님. 자, 거민님 노리고요. 아, 이건, 자. 아, 어떻게 하려고 지금. 예, 공산당 신임도 있어요. 지금 다 있는데, 여기. 예, 버전님 노리고요. 아, 이거는 지금, 예, 핸즈님 있고, 고시로 파고. 자, 핸지오님이에요. 고립됐어요. 지금 핸지오님. 이거는. 아니, 이거 참. 이거 파츠별로 그냥 흔드나요? 이브렬? 아, 이거 어떻게 하려는 건지. 아, 이거는 전면전이 아니고. 인원상은 지금 싫어하는 전면전 인원이 모여있는데. 예, 이거, 에, 무기는 왔죠, 왔죠. 아, 이거 그러나. 아, 이거 지금 한 파티예요. 아, 이거 바꿔. 아, 이거 한 파티로 그냥 흔드는데.
에, 왔어요, 지금 이수연님. 노리고 왔죠, 지금? 에, 여기요, 여기 왔죠, 왔죠. 아, 여기 지금 노리고 왔는데. 자, <laughs> 지금 한 파티인가요? 예. 아, 이거는 지금. 인수연님. 자, 지체되면은 지금 비천무님 노리고. 이게 여기서 좀 너무 지체되면 분명히 오겠죠, 지금? 예, 비천무님 일단 원다인까지 떴네요. 이거 지금 도전 붙었는데요, 이거? 자, 여봉님 있고요, 여기 지금. 작살님, 시바시, 유라준님 있고요. 아, 이거 뭐 기습 한번 해봤나요, 또? 예, 왔죠? 왔어요, 지금, 예. 여기요, 지금 타락하님 있고요, 지금. 킹팡님, 정권님. 예, 지금 이거, 자, 한 파티로 보이는데, 빛권님 있고. 예, 유라준님, 작살님. 자, 지기님 있고요. 자, 유라준님 노리죠. 여봉님, 타락한님. 자, 척살님, 작살님. 자, 일단 이 파티. 자, 4대 천왕 착살님 파티고요. 태호님 볼까요? 없고. 유라주님 노리고. 자, 역시 척살님 이 파티가 왔네요. 에, 있죠. 에, 착살님 노리고요. 에이, 뒤쪽 더 오죠, 더 오죠. 에이, 리삼님 파티인데요. 에, 라티님 노리고요. 아, 이쪽에, 아까, 이번에 좀 신화열도 좀 알고 지금 한 파티 더 준비했나요? 어떻게. 한 파티 준비한 파티가 없네, 비건님. 아, 이쪽. 에, 요거는 지금. 자, 한번 버텨보는데. 아, 뒤쪽에서 지금. 짱짱님. 리삼님 파티, 킹팡님 노리고요. 아, 이쪽. 에, 킹팡님 노릴 때 이게 좀, 사이 걸렸고. 척살님. 에, 비건님 노리고 있어요. 자, 일마레님까지 왔죠? <laughs> 자, 공산당님 일마레님까지 왔어요. 4대 천왕 다 왔죠, 지금 신화열. 자, 여기 어떻게 될지. 태훈이 작살님 노리고요. 척살님. 에, 유라주님 노리고 있죠. 유라주님. 태훈님 노리고요. 맞아요. 같이 노려요. 지금 일마레님, 비건님 노리고요. 아, 여기가 지금. 자, 이쪽 있죠.
자, 인수연님, 리삼님 볼까요? 일마레님, 아, 여기 킹파님 누웠고. 자, 이쪽, 뒤쪽에 태호님, 척살님 있고요. 아, 여기가 지금 신달프님까지 왔어요, 지금. 자, 찌르고 있어요, 지금. 자, 신달프님 좌측. 여기요. 짱짱님 찌르고 있죠. 아, 이쪽, 짱짱. 아, 여기 바꿔. 시바신님만 남았는데. 네, 다시 오죠, 다시 와요. 자, 예, 다시 가죠, 다시. 아, 여기요, 척살. 파티 가고 있고. 자, 태원님, 여봉님 노리고 있죠. 아, 여기, 척살님하고 지금 라트. 자, 아직. 자, 아직 유라준, 척살님 노리고요. 자, 한 파티밖에 안 보이는데. 자, 일마라님 있고요. 공산당 희님, 예, 빛건님 노리고. 아, 이쪽에 작살님, 단뽕님. 자, 한 파티인데, 이거 지금은. 유라주님. 자, 언당 떴고요. 일마라님. 자, 어쌤. 일마라님 노리고. 척살, 작살님 노리고요. 자, 공산당 C님. 자, 여기, 이쪽에 지금 단뽕님 노리고 있어요. 이불 삼화라는 칭호를 받고 있는 미니 힐러죠. 자, 일단 핸즈 상태고. 아, 이거는 지금 언니콜. <laughs> 자, 언니콜까지 걸어놨어요. 근데 이 쌍힐러기 때문에 다 걸었나요? 아예? 여봉님도 걸었나요? 아니고. 응. 자, 일단 존스님 왔어요. 자, 일단 두 파티, 두 파티죠. 지금 척살님 노리고 있고요. 아, 이게 지금 거의 지금 동파티 고전이라고 봐야 되겠는데요. 완전히. 자, 리삼. 아니, 이거는. 자, 좀, 아, 이거 타겟이 안 잡히고요. 지금 리삼. 왔고, 장쿠로님 노리고 있고요. 자, 태원님, 존스님 노리죠. 자, 여기 우추추추추추, 여기서 지금, 여기서 울타리 지금 밖에 교전인데. 자, 여기서는 지금, 추님, 작살님, 유라주님, 여기 교전이고요. 단뽕님. 신달푸님 와 있어요. 여기 지금. 자, 노렸고. 자, 타겟 해제 상태예요. 이쪽에 짱쿠론, 유라주님 노리고. 일단은 타락한님, 공산당 씨님. 아, 여기 언더앵글 띄워놨네요. 아예. 자, 정권님, 신달푸님. 쪽에 누웠어요. 자, 단뽕님, 일마르님. 이거 참. 유라준님. 자, 척살님 볼까요, 여기? 네이버님 노리고요. 자, 울타리 바뀌죠, 여기. 지금 조스님도 저쪽에 있고요, 지금. 킹팡님 노리고 있고. 자, 양쪽 갈라서 교전이에요, 지금. <laughs> 정말 이거.
왜 갈랐죠? 신달프님 이제 피꺼님 노리죠? 노려요. 자, 지금. 자, 정꽃님, 유라주님 있고, 아, 여기는 지금 굉장히 좀, 일단은 접전을 펼치는데요. 일마레님, 이 파티죠. 자, 유라주님 노리고. 거의 팟대팟 교전식으로 지금 양쪽에서 붙고 있어요. 통파티 교전. 자, 아, 이거는 정권님 있고요. 자, 저쪽 가볼까요? 아, 여기 일말. 자, 수습, 버프 있나? 타겟 해지. 아, 타겟 해지. 일마레님 다시 일어났고요. 이쪽에 신달프님, 비건님. 아, 여기 공산당 신님 노리고 있어요. 유라주님. 자, 비건, 일마레님 노리고 있고요. 비건님 노리고 있죠. 담뽕님, 척살님, 존스님 노리고 우측인데 여기. 자, 위쪽 한번 볼까요? 여기 지금 교전 지금, 치열하게 해주고 있고. 아, 이거 갈라서 지금 교전하기 때문에 여기를 봐야 되는데 일단 여기도 지금 교전이에요. 자, 척살님하고요. 여기 존스님 파티. 아니, 이거는 한 두 파티가 아니라 여기 지금 리삼님 어떻게 세 파티 교전이에요. 아, 여기 지금 <laughs> 자, 아니 파티 팟으로 지금 세 파티 동시에 지금 도전하고 있어요. 아, 이게 지금 할다님 있고요. 여기 리삼님도 없고. 자, 지금 신화 삼봉 할다님도 있고요. 이배원님 있고 예나님. 아, 여기 리삼님 파티에 이번에 여기는 숑팡님도 있고 계련님. 자, 이불 오제인데요. 계련님도. 저기 짱짱님도 없고 너타님. 자, 어떻게 따로 <laughs> 세 군데서 이렇게 파티 할 생각을 했죠? 아, 여기는 지금, 예, 리삼님 파티하고 지금 시바신, 예, 여기 지금 또 없고. 아, 이거 지금 보기가 어렵게 지금 어떻게. 자, 지금 <laughs> 자, 리삼님 파티고 여기는 존스님 파티예요. 자, 여기 존스님 파티. 자, 위에는 <laughs> 여기, 아, 네이버 M님하고요. 아, 척살님인데, 애병식님 노리고요.
아, 이쪽에, 이 노릴 때 이게 지금 아프게 들어가는데. 자, 존스님은, 킹팡님 노리고 있죠. 이쪽. 아, 여기요. 척살. 아, 아래쪽도 좀 치열하고. 저 울타리 건너편, 저기도 지금. <laughs> 자, 킹팡님. 예. 자, 본인님, 네이버님, 명정님, 척살님, 태훈님 볼까? 예, 네이버님 노리고 있고. 자, 이거 말해. 쪽도 23님은 지금 200원님, 200원님은 뽀삼님 노리고, 예, 여기 노린, 예. 노린 캐릭은 그래도, 예. 이게 눕는데요. 양쪽 점사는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혼자 쳐서 눕히기는 좀 어렵죠? 태훈님. 척살님 볼까요? 존스님. 예, 척살님 노리고. 아, 여기가. 좋죠? <laughs> 일마라님하고 공산당 C님은 저쪽인데. 아, 이게 지금, 어떻게 이렇게 교전을 하죠? 자, 착살님. 여기도 지금 치열해요. 자, 지금 세 군데서. 이쪽, 아, 이거 지금. 이건 태원님이고. 자, 공산당 C님, 피꺼님 노리고. 자, <laughs> 일마레님은 작살님 노리고요. 아, 이쪽이 지금. <laughs> 예, 신달프님도 있어요, 여기. 자, 여기 작살님 지금, 예. 여러분의 귀염둥이님이 지금 뭔가, 보탬이 되려는 공격을 시도했다가 누우셨어요. 여기는 루팡님. 아, 이건 시향님이고. 자, 작살님, 일만회님 노리고요. 여기, 아, 야, 자, 자, 자. 이거는 지금 발동살까지. 자, 일만회님 계속 노리고 있어요. 지금 잉춘님. 자, 공산당 신님 볼까요? 정권님 노리고 있고요. 힐러죠. 단뽕님. 아, 여기요. 이불삼아 단뽕님. 정권님. 예, 이렇게. 유라진, 예, 신달푼이 유라진 노리고 찔렀죠? 자, 여기서. 자, 이쪽에. 계속 한번 찌르고, 예, 여기 가요. 예, 유라진님까지도 오고. 자, 다시, 이거 좀, 약간 여기 좀, 예, 수습이 안 되는 상황에서. 자, 신달푼님. 따로 지금, 포스가 따로 있죠? 여기 지금. 일단은, 장쿠로님 노리고요. 여봉님까지 어느 정도 지금 흔들어 주느냐가 이쪽 교전에서 좀 중요하죠. 지금 신달푼님, 캔슬님 누운 상황인데. 자, 포스가 좀 따로 있어요. 장쿠로, 여봉님.
공산당 C님, 타겟 해제 상태, 척살님, 태웅님, 일마련님, 휘건님 노리고요. 탱하고 시간. 아, 포스를 좀 안 켰나요? 예, 포스를 좀 안 켠 것 같은데. 따로 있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장쿠로님, 일마련님 노리고. 에, 이거는 지금, 아, 유라준님. 아, 자. 아, 이거 진짜 좀 이쪽 가는데요? 아, 여기 와요, 와요. 좀, 자. 아, 이 파티가 오는데. 아, 여기가 왔어요, 지금. 그럼 이쪽은 어떻게? 위쪽은 밀렸나요? 아. 에, 표정님 있고, 존스님 파티 있는데, 여기. 아래쪽은. 아래쪽이 안 보이죠? 아래쪽. 아래쪽이 밀렸다. 이거 같아. 다시 파쿠르 했네요. 예, 존스님도 지금. 예, 바로 왔는데, 지금. 아, 바로 교전 지원하러 온 것 같아요. 근데 이미 이제 이쪽, 파쿠르를 선택했기 때문에, 자, 아래쪽이, 예, 밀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 요거는. <laughs> 어떻게 이렇게 따로, 거의 파테파식으로 지금 세 군데 나눠서 교전을 했고요. 신화열, 이부열. 예, 우리가 보질 않았는데, 모양상 이제 신화열이 좀 여기 아래쪽 치고 왔기 때문에 요거는 위쪽이 이제 밀린 거라고 좀 보면 돼. 아니, 세 군데 신화성이 아니고, 어느 한 군데라도 밀리면 무조건 그거는 이제 밀리는 거죠. 세 군데 나눠서 했기 때문에 위쪽에서 한 군데서 만약에 밀었다면은 바로 그 옆에 또 두 파티가 치면 무조건 그 또 밀리게 돼 있잖아요. 그 두 파티가 다 오면 뭐 무조건 이 한 파티 남은 파티는 뭐 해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파콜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 모양이죠, 지금. 그래서 세 파티. 이거는 파티 전력이 세 파티에 자신 있을 때 사실 이런 모양으로 따로 해주는 건데, 어느 한쪽이라도 세 파티 정도 교전에서는 상대 파티 한 파티를 먼저 밀 수 있다. 이런 자신이 있으면은 당연히 지금처럼 그쪽 따로 이렇게 파티 파스해서 다른 파티 버텨주더라도 한 파티만 밀면은 그동안 이제 버틴 파티 쪽으로 지원이 되니까 요거는 그거를 지금 <laughs> 한 건데. 예. 아.
신달프님 일단 노리고 왔어요. 여기, 명중님 일단 노렸죠. 자, 이거 원투 지금 통하는 캐릭만 계속 노릴 텐데. 자, 노렸고요, 한번. 오는 것 같은데, 오죠, 오죠? 아, 왔어요, 지금 척살님. 자, 이 파티 왔고요. 자, 인원이 지금 어느 정도인지. 만약에 지금, 이 세 파티일지. 아니면은, 두 파티일지. 지금 제가 붙었죠. 붙었고요. 지금 무기님 있고, 여기. 자, 무기님, 위블로님까지 지금 용무기 파티예요. 여기는 완전히. 자, 이쪽. 아, 자, 이제 척살님 노리죠? 일단 노리고 들어가는데, 척살님, 무기님 마찬가지예요. 지금. 무기님 노리고 있어요. 자, 지금 공산당 시인님 있고. 아, 이쪽 뽀뽀님 있죠. 우측 사촌님. 아, 여기요. 자, 명중님하고 지금, 예, 사촌님, 라님 있고. 아, 이쪽 우측. 텔포 교전도 지금 빼존스님 노리고 있고요. 그 다음 이쪽. 아, 여기는 지금 완전히 지금, 난 일마레님까지 지금 척살님의, 예, 여기요. 무기님도, 아, 무조건 그냥 다 노리는데. 자, 무기님 노리고 있고요. 이거 뭐. 아, 인순요. 그리고 이삼님까지 왔어요. 아, 이거 이신 위블로님 있죠, 저쪽에. 자, 생강님 있고. 이거 세 파티 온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존스님, 리삼님까지, 이한님 노리고. 이거는 지금 거의 전면전성 파티 교전 붙은 거죠. 지금 태호님 누웠고, 이블로님이 지금, 자, 공격당하고 있고. 자, 여기 지금. 아, 지금 이쪽에 무기님 볼까요? 자, 시팡님 노리고 있죠. 저 척살님. 파티무적 상태 비권님 노리고, 공산당 시인, 무기님 노리고, 유블로님 있어요. 이쪽. 이쪽에 빠져서 이제 아마 척살님 좀 노리는 것 같은데. 이쪽 구미 쪽에 일마레님, 예, 비권님 노리고 있고, 이쪽. 저 비권님, 어셈 들어갔죠. 또, 예, 무기님, 킹팡님 노리고, 아, 여기 지금 노리고 있어요. 자, 킹팡님. 자, 온다인 떴고요. 정권님. 아! 이건 점사, 위블로님, 무기님 점사. 아, 이쪽이 지금, 예. 킹팡 다시 부활됐고요. 이동하는데 이동하죠. 자, 무기님 파티 이동하고 있어요. 위쪽, 이쪽, 이쪽. 자, 일마레님 있고, 이쪽에는. 자, 일마레님, 무기님 노리고 있고요. 아, 이쪽에 진짜 완전히 지금. <laughs> 자, 파티 얼터요. 일단, 일마레님 못 가요. 제 비권님 지금 노리고 있고, 언다인을 띄웠는데. 자, 범팡님 있고요. 태원님. 자, 공산당 시인이 위블로님 노리고 있어요. 자, 타겟 해제했죠. 위블로님.
저기 스피커님 누운 상태고요. 척살님, 아, 유블로님 지금 있죠, 여기. 아, 여기 지금 찌르는데 찔러요. 예, 한번 찔렀고, 척살님, 태훈이, 예, 버텼어요, 한번. 자, 이거는 파티 무적. 송팡님. 아, 계련님. 입으로 제 계련님 지금 노리고 있는데, 집법에 쭉 들어갔는데요, 완전히. 자, 공산당 시님 있고요. 우측에 지금 누운 상황인데. 아, 여기, 저기, 아, 이거는 지금, 아, 이거, 이불혈이 지금 밀린 모양 나왔고, 신화혈이 밀은 모양 나왔죠. 아. <laughs> 자, 지금 인원 차이는 뭐 지금, 자, 한 파티, 두 파티. 아, 더 많은 것 같은데요. 네 파티? 아닌가요, 지금? 자, 한 파티, 두 파티. 세 파티는 넘네요. 예, 약간. 그죠?